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유일 주일 설교입니다. 성경 말씀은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몇 절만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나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리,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지난 시월 이십구일 이태원 대형 사고로 세계 정상으로부터 위로의 메시지를 받는 슬픔을 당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난 오일까지 애도기간을 가지면서 백오십육 명의 희생자들과 백팔십칠 명의 부상자들의 가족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슬픔을 함께 하였습니다. 이러한 대형 참사 가운데 안보 딜레마에 빠진 국가가 되어 북한으로부터 미사일 도발을 통해 한미연합군의 전략 폭격기 급파로 동맹의 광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세계의 이목이 한국에 집중되는 지난 한 주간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물론이거니와 세계 시민들은 대형 참사의 원인 규명과 더불어 집단 테러의 변형과 전술 무기의 전쟁 테러를 통해 국가와 사회의 혼란을 직면하고 안보 위기의 두려움과 위험의 신호에서 불안과 공포를 넘어 생존의 가치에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생존을 위한 싸움, 적자 생존, 우승, 열패, 평화를 위한 전쟁의 게임을 학술로 논하고 철학을 논하고 지식을 논하고 학자들의 입으로 주관적인 견해와 객관적인 견해를 이야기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고요함과 평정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에게 닥치는 고난과 환난과 고통과 고뇌를 내려놓을 곳이 어디 있습니까? 돈이 답입니까? 권력이 답입니까? 명예가 답입니까? 이런 것들은 아침 안개처럼 사라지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나는 백 년 쓸 돈을 쌓아 놓았어 라고 자신감 있게 인간 성공을 얘기했던 자들도 이미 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천년 만년 사는 인생이 아니라 백이십 년도 채우지 못하고 떠나게 되는 한계성을 지닌 시한부 조건을 가진 인간입니다. 대형 참사를 예기치 못하는 지도자들, 상황을 판단하는 지적 감각이 없는 젊은이들, 마약과 쾌락과 오락과 섹스와 집단폭력 시위와 좌파정치 선전선동의 반사회적인 폭력의 사탄의 문화를 즐기는 젊은이들로 방치하고 유도한 교육가들과 정치좌파 기관장들과 경찰관들의 책임을 피할 수 있습니까? 대형 참사를 미리 막지 못한 악한 공무원들, 직무유기한 공직자들, 그들의 의식구조에는 집단 이기심보다 더 큰 가치가 무엇이 있었습니까? 위기에 처한 나라를 살려보겠다는 의지가 있었습니까? 애국심이 있었습니까? 출생률의 감소로 나라의 미래를 염려하는 마음이 있었습니까? 젊은 이들의 찬란한 꿈을 빼앗아 가버린 날 강도들을 어떻게 처벌 내려야 합니까? 하나님의 심판 앞에 두렵고 떨리지 않으십니까? 대한민국의 하늘에 죽음의 먹구름을 거두어 주시옵소서라고 애타게 기도해온 성도들의 슬픔이 너무 크기에 다시 울부짖으며 절규하며 외칩니다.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건져주시옵소서라고 한마음으로 일치하여 간절한 기도를 올립시다. 맑은 대한민국의 하늘에 전술 폭격기가 이백사십 대 또는 백팔십 대가 띄워지는 전쟁의 검은 구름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동족끼리 적대시하여 핵개발하고 핵보유국으로 인정받는 것이 국가의 위상입니까? 김일성 삼 대 세습의 부끄러운 독재자의 폭군의 힘을 자랑하는 것입니까? 김일성 거짓 성군 정권의 말로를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까? 사상과 이념의 변천 과정에서 올바른 지식을 가지려는 열망은 없고 돈과 권력과 명예의 정치 변태성에 세뇌화된 비인간적인 양심을 전환하는 자아혁명, 국가이념혁명, 국민가치혁명, 정신혁명이 시급하지 않습니까? 북핵 대응, 핵 확장 억제, 핵우산 훈련, 한반도의 미국 전략자산 상시 배치 수준 등이 대한민국 백성들의 피난처가 됩니까? 한미 군사연합훈련인 비질란트 스톰으로 죽음의 백조 비원비 전략 폭격기가 무서웠습니까? 한미 군사 공동선언이 양국뿐 아니라 세계 평화의 지정학적 국가가 진정한 우리의 피난처입니까? 탄도미사일 도박과 북핵 칠자 실험 예고로 세계의 폭력가가 한국인이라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한국인이 전쟁 선포자가 된 것을 세계 시민들은 한 목소리로 전쟁 억제를 외쳐야 합니다. 인류의 평화를 위해 대한민국은 사명이 있습니다. 자유와 평화는 희생의 피로 지켜낼 수 있습니다. 진리를 위해 싸우는 전사들이여, 너도 나도 다 나와 승리를 위해 앞장서야 합니다. 김정은의 핵무기의 사용은 정권의 종말임을 알아차리게 하며 핵 사용의 무기력을 깨달아 국가 경제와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지혜로운 선택을 하기를 촉구합니다. 핵실험 준비 완료 공표와 핵전쟁 훈련 통보, 전술 폭격기 훈련 등은 인류의 죄악의 절정입니다. 지구 종말의 대참사 예언의 비극이 연출됨을 깨닫게 됩니다. 환란이 심하고 고난이 극에 달하게 되는 인생의 여정에 하나님만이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현장의 위험에서 직접 도와주십니다. 수백만의 순교의 피를 받으신 하나님은 한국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한국 역사에서 진리를 위해 싸운 순교자들의 피가 흐르고 있기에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도와주십니다. 애국의 기도를 드리는 성도들이 있기에 한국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이런 재난을 당할 때 민족적인 회개 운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인생을 도우실 뿐 아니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반드시 필수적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도와주시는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억압에서 건져주십니다. 공포에서 건져주십니다. 고난의 짐을 대신 져주십니다. 하나님의 모략은 기묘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광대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신묘막측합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택한 백성을 안전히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도움은 언제나 가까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은 모든 충만으로 채워주십니다.
저는 모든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현재적으로 실제적으로 나타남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큰 위험에서 승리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지옥의 권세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권세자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악한 영들과 이 세상의 어두움의 권세자들과 싸워 승리하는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갑주로 무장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습니까? 누가 우리를 훼손시킬 수 있습니까? 누가 우리를 절망시킬 수 있습니까? 누가 우리를 위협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심으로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위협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어려움을 당할 때 가장 가까이에서 도와주심으로 유일한 희망이 됩니다. 세상 친구들, 가족들까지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멀리 도망갑니다. 다윗은 이웃나라의 모든 적들을 물리친 이후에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심을 노래한 것입니다. 다윗에게 위로를 주셨고 힘을 주셨고 용기를 주셨고 은혜를 주셨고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베푸시는 사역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친히 일하심으로 스스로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빼앗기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난의 역사에서 위기 때마다 도와주신 하나님께서 밝은 미래에 희망을 보여주시고 친히 싸워주시고 위대하신 도움의 손으로 환난에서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가정, 국가가 진정한 안식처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말고 내 주먹을 믿으라는 경거망동자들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세를 가지십시오. 위태로울 때는 나의 주먹이 나의 안식처가 되지 못합니다.
교만의 자존심으로 채워진 나 자신의 마음이 나의 안식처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입니다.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 참된 안식을 누리십시오. 우리의 실패한 모습 그대로, 불순종한 모습 그대로 두 팔 벌려 넓으신 품에 안아주십니다. 하늘의 아버지의 품에서 안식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마음을 내 마음대로 관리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